우리는 지난주에 뱀의 유혹을 받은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죄를 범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소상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이 범한 죄의 성격을 한마디로 말하면 죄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죄가 있기 전에 하나님의 법이 먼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그들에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명확히 규정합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어겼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 사실을 근거로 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14번 질문이 이렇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에 죄는 하나님의 율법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키거나 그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라고 답합니다. 소요리 문답의 진술에 따르면 하나님의 정하신 법에 이르지 못하거나 어기는 것은 그 무엇이든지 죄인 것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 두어야 할 중요한 죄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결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불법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결핍을 omission이라고 하고 불법을 커미션이라고 합니다. Omission은 반드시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반면에 커미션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오후 시간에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해설 시간에 제가 주기도문의 5번째 간구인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이 간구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죄라고 할 때에 자기 죄와 부자기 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지요? 여기서 자기죄란 하지 말아야 할 것인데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자기죄란 자기하지 않는다는 뜻으로 할 것인데 하지 않는 죄를 말합니다. 연결되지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소요리 문답에서 죄를 말할 때에 하나님의 법에 미치지 못하는 것, 곧 해야 하는 것인데 하지 않은 상태를 결핍, 곧 omission이라고 하고 이것을 부자기 죄라고 합니다. 이에 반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죄가 있는데 이것은 하지 말아야 하는데 행하는 것으로 불법, 곧 커미션이라고 하는 자기 죄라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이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모든 죄인은 이 두 가지 죄의 특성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이르지 못한 것이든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이든, 즉 결핍이든 불법이든 부작이든 자기든 어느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죄라고 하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와가 범한 죄인은 이 두 가지 죄의 성격이 다 드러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와가 범한 죄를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지 않은 것도 있고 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어긴 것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창세기 3장 2절로 3절에 뱀의 질문에 대해서 하와가 답한 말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시느냐라고 물었을 때에 여자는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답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녀의 자기 해석이 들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그녀가 뱀의 시험을 받았을 때의 상태는 하나님이 정하신 법에 이르지 못한 부족함, 곧 결핍도 있었고 하나님의 법을 적극적으로 어긴 불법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아직 선악과 열매를 먹지 않은 시점이었지만 그녀는 이미 죄의 결핍과 불법이라고 하는 상태에 기울어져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합니다. 하와와 아담이 죄를 범한 것은 선악과 열매를 먹은 것 때문이다. 그러나 성경은 선악과 열매를 먹게 되자 그때 비로소 죄가 발생했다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일을 행하기 전부터 하와에게는 죄를 범할 의사와 의지가 다분히 있었노라고 가르칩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듣고도 자기 방식대로 이해하였고 자기 본의로 해석하였습니다. 이 말은 그녀는 선악과 열매를 먹는 행동이 있기 이전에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에 미치지 못하는 것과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이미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뱀의 시험에 넘어갈 마음의 상태로 있었던 것입니다. 하와가 이런 일에 대하여 아무 생각도 없이 그저 가만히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뱀이 나타나서 유혹하는 바람에 선악과 열매를 먹게 되었다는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또 하와가 전혀 원하지 않았는데 마귀가 억지로 끌고 나와서 겁박하고 위협을 해서 할 수 없이 먹었다는 식으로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이해가 아닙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아주 강한 적극성과 지향성이 있습니다.
마귀의 성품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마귀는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고 욕망합니다. 왜냐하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것은 한순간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움직이고 욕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가 가진 모든 정신의 경향과 열심은 늘 하나님을 반대하는 방향을 향하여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믿는 자라도 어떻게든 이 방향으로 이끌어 가려고 합니다. 이것이 마귀와 죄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보겠습니다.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가 기거했던 에덴 동산은 죄 짓기가 쉬운 곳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어떻습니까? 에덴 동산은 죄를 짓기가 쉬운 장소였을까요? 죄 짓기가 어려운 곳이었을까요? 목사님, 그런 것을 꼭 질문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그냥 낮은 차원의 신앙의 단계에 있으려면 묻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지만 성경의 본의를 잘 이해하려면 생각해야 할 질문입니다. 에덴 동산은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도 죄 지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사탄이 침투하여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죄 짓기가 쉬웠다고 말해야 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 짓기가 매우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사람만 봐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아담과 하와는 인간으로서는 가장 고귀하고 순전하고 탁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에덴 동산은 죄를 짓기보다는 죄를 짓지 않는 것이 더 수월한 환경이었습니다. 일부러 죄를 지을 아무런 이유가 없었습니다. 속된 말로 하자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가만히 있기만 하더라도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해됩니까? 우리처럼 죄악된 본성을 가지고 부패한 세상에서 사는 현실에서는 어찌할 수 없이 죄를 짓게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지만 에덴 동산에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가만히만 있었어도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죄를 범하였다는 것은 그것도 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계시로 직접 계시를 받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법이 있었는데도 그 법을 의도적으로 변경하고 축소하고 과장하고 더 나아가서 마귀의 생각에 동조하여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것은 결단코 가볍게 생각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일은 거의 발생하기 어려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확률적으로 말하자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희박한 일이었습니다. 지난주 본문은 이처럼 죄를 짓기가 어려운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죄를 짓게 되는가 하는 과정을 상세히 전해주었습니다. 첫 인류가 죄를 짓게 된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우발적으로 우연히 일어난 일이 결코 아닙니다. 선악과 열매를 먹기 전부터 사람의 마음은 조금씩 죄를 향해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죄를 범하겠다는 의도를 가졌던 것은 아니나 하와는 상당 기간 동안 뱀과 친밀히 나누는 교제 속에서 마치 개구리 삶기 이야기에 나오는 개구리처럼 점진적으로 뱀의 생각에 동화되어 갔습니다. 죄의 적극성이 점점 더 강하게 표출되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뱀이 시험을 목적으로 다가왔을 때에 하나님의 편을 버리고 마귀의 편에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생각해 왔기 때문입니다. 선악과 열매를 먹은 것은 이런 죄된 생각들이 축적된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하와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순종해야 하는 의무가 주어져 있었고 그것을 충분히 판단할 수 있는 이성과 의지가 있었음에도 그것들을 하나님을 완전히 반대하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반대 방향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스스로 마귀와 같은 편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귀의 특성이기도 한 죄의 적극성이 결국 그녀의 특성이 되었습니다. 마음이 죄로 완전히 기울어진 상태에서 금지된 열매를 보게 될 때에 이전과 완전히 다르게 보였습니다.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이런데도 먹지 말라고 한 하나님이라면 하와가 그동안 쭉 생각해 의심해왔던 대로 확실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의혹이 많은 신이라고 하는 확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잘못된 사실에 근거한 확신일수록 무식할 정도로 대범함을 보이기 마련인 것입니다. 하와는 자기 스스로 금단의 열매를 취했습니다. 뱀이 따서 준 것이 아닙니다. 그녀가 따먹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었습니다. 마귀의 계획대로 죄의 적극성은 뱀에게서 하와로, 그리고 하와에게서 아담에게로 전이되었습니다. 하와는 시험에 넘어지자마자 자신 또한 뱀처럼 시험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담도 마찬가지입니다. 먹지 않을 수 있었지만 먹었습니다. 그 결과 뱀과 하와와 동일한 범죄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아담도 하와처럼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죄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행한 두 종류의 죄를 모두 범했습니다. 아담은 세상에 나올 때부터 특별한 의미를 지닌 자로 지음받았습니다. 그는 인류와 하와의 대표자요 머리입니다. 대표자와 머리라고 하는 말이 의미하는 것 같이 그는 아담뿐 아니라 인류 전체에 대해서 중차대한 사명과 책임을 맡았습니다. 그런 책임 있는 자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도 죄를 범하였다는 것은 의미면에서 보자면 하와가 행한 것보다도 훨씬 더 무겁고 심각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법을 어긴 반역 사건의 결과를 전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본문 7절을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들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앞서 5절에서 뱀은 여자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말했지요. 하나님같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이야 얼토당토 한 이야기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어떻게 피조물인 사람이 하나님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뱀이 말한 말 중에 너희 눈이 밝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 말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이 말은 그들이 전보다 시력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뜻은 아니겠지요. 이 말의 의미는 이것입니다. 타락하기 이전과는 전혀 다른 눈으로 세상과 자신을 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법에 매여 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스스로가 법을 정하고 자신들이 정한 법에 따라서 자신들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세계, 하나님의 주권과 간섭으로부터 자유로운 인간 중심의 세계를 건설하기를 원했습니다. 자, 그 꿈대로 선악과 열매를 먹었다면 이제부터는 그들에게 할 일이 태산입니다. 그렇지요? 이제는 하나님에 의한 세계가 아니라 자신들에 의한 세계를 꾸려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는 해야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의 새로운 기준에 따라서 법도 만들고 규칙도 정하고 질서도 세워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악과 열매를 먹자마자 그들의 눈에 처음 비친 것은 다름 아닌 그들의 비참한 상태였습니다.
그들로서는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전에 겪어보지 못한 내적 고통과 비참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벌거벗은 모습을 바라보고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전에도 그렇게 살아왔건만 선악과를 먹자 자신들이 벗고 있다는 것이 이제는 수치스러운 일로 생각되었습니다. 여러분, 죄라는 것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세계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이 타락한 세계에서는 한순간에 부끄러운 일로 전락되게 되는 것, 이것이 죄의 영향력입니다. 보통 눈이 밝아졌다라고 할 때에 이 말은 긍정적인 의미를 갖지요. 새로운 것을 보게 된다던가 새로운 무엇을 자각하게 될 때에 우리는 흔히 눈이 밝아졌다. 18세기의 계몽주의를 말할 때에 이 계몽이라고 하는 말이 영어로 enlightenment, 바로 눈이 밝아졌다 뜻입니다. 과거에 못 보던 것을 이게 이성으로 보게 된 것이 계몽이다. 계몽주의의 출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류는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면 좋은 의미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본문에 언급된 눈이 밝아졌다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그 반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떠나 인간 중심의 세계를 이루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진보가 아니라 완전한 퇴보인 것입니다. 7절에 그들의 눈이 밝아라고 하는 말은 인류 역사에 돌이킬 수 없는 중대하고도 심각한 퇴보가 나타난 현상을 지적한 것입니다. 눈이 밝아지자 비로소 사람은 자신이 처한 현실이 비참한 상태에 있다는 것을 희미하게나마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이들은 자신이 벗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수치심이 들었습니다. 타락 전에는 전혀 몰랐던 감정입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벌거벗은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순전하게 드러내는 것이었으며 하나님의 지식과 의와 거룩함을 따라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는 가장 온전하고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금단의 열매를 먹자마자 아담과 하와는 자신들의 몸이 벗고 있다는 것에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분명 그전에도 벌거벗은 채로 살아왔는데 갑자기 왜 이 모습이 불편하고 부끄럽게 생각된 것일까요? 여러분, 현상은 동일한데 그 현상을 바라보는 사람의 마음 상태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부끄럽고 치욕스러운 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본문에 자신들의 몸이 벗은 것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존귀한 자로서 낙원에서 누리던 모든 특권과 즐거움을 다 빼앗기게 되고 이제는 자신들이 범한 죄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하나님이 내리실 심판과 형벌을 염려하여 두려워해야 하는 비참한 상태에 있게 되었음을 의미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것이 다 벗게 되어 부끄러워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낙원에서 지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로 지음을 받았지만 지금은 자신들이 누리던 그 모든 존귀와 영광으로부터 완전히 발가벗긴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본문은 그들이 벗은 것을 알았다는 것을 수치심과 두려움이라고 하는 한두 가지 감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은 이들이 이미 죄에 노출된 모든 사람이 가지는 죄의식이라고 하는 감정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